안녕하세요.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고 걷기 힘드셨던 적 있으신가요? 설마 관절염인가? 걱정만 하다 넘기진 않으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무릎 관절염의 초기 증상과 예방관리법에 대해 정형외과 전문의의 시각으로 쉽게 설명드릴게요. 무릎 관절염이란? 무릎 관절염, 특히 퇴행성 관절염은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서 통증과 염증이 생기는 만성질환입니다. 연령이 많아질수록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무릎 사용이 많은 경우 더 쉽게 발생하죠. 이런 증상, 초기 관절염일 수 있어요. 아침에 무릎이 뻣뻣하고 굽히기 어려움, 계단 오를 때 찌릿한 통증, 무릎이 붓고 만지면 뜨겁고 아픔, 움직일 때 딱딱 소리, 오래 앉은 뒤 펴기 힘듦. 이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무릎 관절염 초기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하나요? 약물 치료, 염증과 통증 완화, 히알루론산 주사 관절 윤활제 역할, 물리치료 온열, 초음파, 체외 충격파 등, 체중 감량, 무릎 부담 감소, 스트레칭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위주로 꾸준히. 가장 중요한 건 조기 진단과 꾸준한 생활관리입니다. 무릎이 아프고 뻣뻣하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관절 건강을 위한 첫걸음 시작해보세요.